자, 이번 미끼는 강아지 간식입니다. 좀 비싼 강아지 간식이에요. 고급 간식인데, 어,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인절미 비슷하게 생겼죠? 보면은 어, 앵거스 비프, 뭐 포크로 만들어진 아무튼 미끼예요. 과연 물고기도 이 강아지 간식을 좋아할지 한번 놔보겠습니다. 자, 강아지 간식을 넣은 자, 강아지 간식을 넣은 어항을 설치해 볼게요. 여기다 한번 놔볼게요. 자, 여기에 강아지 간식을 넣은 미끼를 어항을 설치해 봤습니다. 이따가 밤에 한번 더 확인해 볼게요. 자, 강아지 간식을 넣은 어항에 물고기들이 지금 엄청 들어왔어요. 한 오 분도 안 됐거든요. 보십시오. 이야, 강아지 간식도 음, 지금 버들치 보이는데 버들치들이 환장하네요. 네, 버들치들의 입맛은 그렇게 까다롭지 않습니다. 네. 자, 오 분도 안 돼서 강아지 간식에 이렇게 반응을 또 보여주네요. 자, 이렇게 봐서 이따가 밤에 어, 확인해 보면은 산맥이도 아마 잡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따가 한번 볼게요. 자, 밤이 깊었습니다. 밤이 돼서 아까 어, 강아지 간식을 넣은 어항을 한번 수거해 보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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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뭐가 들었을까요? 제가 원하는 건 산맥인데, 어허, 뭐가 파닥거리는 것들이 많이 들어오긴 했는데, 봅시다. 음, 버들치만 들어왔네요. 음, 버들치.
통통한 들치들이 잡혔어요. 한번 꺼내서 한번 볼게요. 네, 잡은 물고기들입니다. 네, 보면요. 어? 삼백이도 한 마리 있어요. 이게 요거 피렘인가요? 예, 버들치하고 피렘이라고 적힌 좀 아닌 것 같은데. 와봐, 와봐. 왜 이렇게 몸치 빨라? 어, 혹시 피렘인가? 음. 저 빛나는 뭐 이렇게 버들치랑은 약간 다르죠? 음.